아, 음,
어디 갈까?
지하는 위층으로 뚫고 올라올 수 있겠지.
어디?
지하 비품실. 아, 여기 안 돼. 여기 하면은,
어디로 갈까 그러니까 빨리 정해. 이 층?
회관?
회관? 회관 너무 넓지 않아?
그러게.
빨리 정해, 빨리 정해.
주방.
어?
이거 랜덤 하자. 랜덤 하자.
투표.
남자는 랜덤이다.
닥스. 닥 했다.
급하니 엘라다. 급하니 엘라다. 급하니.
어, 나 왜 카칸이야? 아, 랜덤이네?
음. 우리 그러니까 오 초 남을 때까지 계속 map 어디 할까 설정하고 있었어.
Reinforce the area. Hostiles regrouping.
I like you.
Try not to get yourselves hurt.
여기도 한번 해야 됨. 까지 알아야 되는 점. 애들은 써말, 써말, 써말 들고 옵니다.
어, 알아. 이게 완벽하게 막아버리면 서버를 뚫어버려.
Keep the hostage safe. Hostiles approaching.
난 여기 하나 깔고. 어.
아이씨, 이거 어디 갈까? 여기 간다? 철조망.
음,
철조망 딴 데 깔만한 데 있나?
여기 쥐구멍인데?
이쪽. 아, 그냥 깔아.
못 깔아? 오케이. 어씨, 온다, 온다, 온다. 한 번 더! 앞에, 앞에.
아! 아!
Three enemies left.
엘라는 여기 쳐넣으면 어떡해.
벽 뚫렸다.
Hostiles eliminated.
얘 자기한테 쏘는 거 어떻게 하더라?
Hostiles regrouping.
너.
Secure the area.
능력 한 번 더.
누르고, 어.
능력 한 번 더 눌러라고. 능력 한 번 더 눌러.
치료 필요한 사람.
나는 필요 없어.
카칸은 사실 여기 발목지뢰를 해야 됩니다.
Hostile insertion. Keep the hostage safe.
그거 여기 설치해. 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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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어, 마이어, 여기, 여기, 여기.
채쳐 못해.
이쪽 근처에. 마 이쪽 근처에 안 돼?
강화벽은
아니, 저거, 저거.
아, 철,
살짝 왼쪽으로 해갖고.
응?
저쪽으로 애들 들어오니까 저쪽 설치해?
되는데?
어, 설치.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야, 연막탄 쪽으로 애들 들어온다. 연막 쪽으로 들어왔다, 애들.
음, 지금 찾고 있어.
Three hostiles left.
치료 필요한 사람.
아, 저쪽에 뚫었네. 뒤에 뚫었.
Advised, Op four has visual on the hostage.
위에 뚫고 들어왔다고?
Hostiles neutralized.
아, 여기 위에 뚫고 들어왔다.
나 보급합니다.
Hostiles regrouping.
음.
Secure the hostage.
이, 이 아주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 위에서 각도가 좀 되지 않아? 살짝 더 뒤쪽으로 빼는 게 낫지 않아? 어차피 위에서 떨어지면서 쏘니.
뭘 했네.
Hostile insertion.
음. 아, 내가 잘못 누른 거다.
Prepare to engage.
응. 오른쪽에 있다.
Op four has a twenty on the hostage.
나 위에 조준하고 있어. 내가 조준하고 있어. 나 조준하고 있어. 지원 필요한 사람. 지원, 지원.
Three hostiles remaining.
지나갑니다.
오케이.
이 층.
방패 내려온다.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마이어 내려와. 힐 박아줄게. 가만히 있어.
Reinforce the area. Hostiles regrouping.
나 사냥장전 한다. 어디 벽 다 박으면 돼.
쪼르리라 쪼르리라 타.
돌
Keep the hostage safe. Hostiles approaching.
응. 응?
Op four has eyes on the hostage.
야, 저긴 이쪽으로 두 마리.
머리, 머리 쏘세요, 머리.
이쪽으로 두 마리.
쏘세요, 머리.
추가로 더 갔다. 오른쪽 편에서. 뒤쪽 한 마리 들어갔다.
Enemies left.
쐈어. 엘라.
Hostiles neutralized.
저기 내 거 흡수했어. 개같은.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때요?
야, 저기 쓰러지면서 저거 흡수했어. 개같다. 주사기 맞았어.
허.
<laughs> 저기.
허. 허허.
완전 개쌉인데.
마연님이 엠브이피를 했다.
어, 어.